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성경기적 설교 10일째 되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이라는 제목입니다. 마태복음 8장 8절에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아멘. 백부장의 하인이 질병에 들었습니다. 이때 예수님이 그 백부장을 사랑하셔서 그 집에 가서 그 백부장의 요청을 들어주려고 합니다. 이때 백부장이 이야기합니다. 나도 군사가 있습니다. 저더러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옵니다. 이곳에서 말씀으로만 하신다면은 저 멀리 내 집에 있는 하인도 났을 겁니다. 이때 예수님이 그의 놀라운 믿음을 보면서 칭찬하십니다. 이스라엘 나라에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노라고. 참으로 백부장은 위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즉 주님의 말씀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능력의 말씀이요, 말씀만 해도 질병이 낫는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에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라고 예수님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날 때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도하면은 반드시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을 입게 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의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며 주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들 말씀을 주셨기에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의 능력을 믿고 기도하면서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가정의 문제, 내 자신의 문제, 또 내 자신의 소원한 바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말씀 붙들고 기도해서 오늘도 승리하는 아름다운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